형제가 죄를 안 지으려고 노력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은 저한테 항상 하는 말이, 목사님 그 히브리서에 보면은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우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해요. 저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하니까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거 많이 싸워 보시면 알아요. <laughs> 피만 흘린다는 사실을. <laughs> 그리고 못 이긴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피만 많이 흘리는, 피만 보는 거죠. 예. 그 형제 아까 전에 음란이라고 하는 죄를 이기려고 노력한다. 그게 죄예요. 음란을 자기가 이기려고 하는 게 죄라니까요. 그거 어떻게 보겠어요? 우리 음란만 죄로 보지 내가 이기려고 하는 걸 죄로 못 본단 말이에요. 그 육이잖아요. 자기 신뢰잖아요. 그리고 주님은 음란을 완전히 이기길 원하시는가? 내가 싸워서 이기길 원하시는가? 주님은 우리에 대해서 조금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아니 진짜 할 게 없다. 그게 너무 안심해. 제가 사장이 있는데 사장님 나는 죽고 해서 사는 게
<laughs> 이제 아까 전에 그 죄와 음란이라고 하는 죄든지, 뭐 판단 정죄하는 죄든지, 분노가 폭발하는 죄든지, 내가 싸워서 이길 수 있으면 성령이 필요 없어요. 성령님이 이제 우리 안에 오실 필요도 없고, 또 예수님이 십자가 죽을 필요도 없어요. 예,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셨잖아요. 성령을 보내신 것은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심으로 성령이 죄를 이기는 거지 우리가 이기는 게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성령론까지 가지 못했기 때문에 율법주의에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론까지 내주하시는 성령까지 가면 비로소 왜 우리가 이제 그 내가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는지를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갈라디아서도 보면은 뒷부분 가면은 성령의 열매가 나와요. 그러면은 죄사함의 복음만 전하는 교회는 성령의 복음이 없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뒤에 마지막에 갈라디아서 결론인 성령의 열매가 안 맺힌단 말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를 읽을 때 1장에서 6장까지 있으면 1장에서 6장까지 다 읽으셔야 돼요. 앞에만 읽고 아, 봐라 믿음으로 의롭다고 되지 않느냐 하고 덮어본단 말입니다. 뒷부분 다 잘라 먹어버려요. 그러니까 뒷부분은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사는가에 문제잖아요. 어떻게 사는가는 성령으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예수님이 다 이루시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가 그걸 깨닫게 하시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열매를 맺으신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은 성령에 의한 삶이에요. 근데 이 부분이 정확하게 안 보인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잖아요. 내주하셔서 살면은 성령이 나타나는 거예요. 성령이 나타나면 죄를 이긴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울 필요가 없어요. 성령이 뭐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우시겠어요? 예? 성령이 하나님이신데? 안 그래요? 뭐 하나님은 피 흘리기까지 싸울 정도까지 뭐 잽이 됩니까? 사단이? 우리가 싸우면 지지만은 성령은 하나님이신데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을 이제 의지하는 거지 우리가 할 일이 없는 거란 말입니다. 근데 내 안에 계신 성령을 모르는 상태에서 아무것도 안 해도 돼. 그럼 도로유기예요. 맞잖아요? 내가 뭐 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만 따지면은 뭐 아무 노력하지 않게 비밀도 뭐 아무것도 노력하지 않는다. 그 도로유기입니다. 근데 그 10가지 비밀의 마지막 결론이 뭐냐면은 모든 비밀의 비밀이거든요. 10가지 비밀을 다 꿰는, 쉽게 하면 우리가 이제 설날이나 이렇게 보면은 그 꼬치 산적 있잖아요. 꼬치. 10개가 있으면은 뭐 이렇게 파도 들어가고 뭐 햄도 들어가고 소고기도 들어가고 막 들어가잖아요. 두부도 들어가고 들어가고. 이걸 꿰는데 이렇게 조금 꼬챙이가 필요하잖아요. 그걸 딱 꿰는 게 뭐냐면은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그 모든 비밀들을 실제가 되게 하는 분은 누구냐? 우리 안에 계시는 내주하시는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주하시는 그리스도가 내 대신 살아주기 때문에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지. 내 안에 계신 내주하시는 그 성령을 모르고 아무것도 안 해도 돼. 그러면 도로 유기예요. 그래서 저희 교회 지체들도 이제 우리는 이제 율법에서 해방됐습니다. 여러분 교회 이제 뭐 안 오셔도 되고 오셔도 되고 뭐 말씀 읽어도 되고 안 읽어도 되고 기도해도 안 해도 되고 막 자유를 다 드려요. 율법으로도 자유를 다 드려. 근데 거기까지만 딱 듣고 아멘 한다니까. 그 다음 이야기 해도 안 들려. 사람이 기각하는 게 참 웃겨요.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딱 듣거든요. 그 다음 이야기는요, 해도 안 들려. 그래가지고 한 10년 됐다가, 목사님 그 다음 이야기를 왜 이제 하세요?
10년 전에 테이프 들어봐라 하니까 들어보면 그 뒤에 이야기 10년 전에 하셨는데요. 안 들린다니까요, 사람이. 그러니까 내가 듣고 싶은 것만 선택해서 들어요. 그래서 시간이 걸려요. 시간이 걸려서 처음에 다 복음이 전체가 통으로 들리는 게 아니라 듣고 싶은 것만 들려요. 마치 이제 우리가 영어를 들으면 hearing을 하면은 다 들립니까? 한 문장이 길게 쫙 하면 다 들립니까? 그 중에 뭐 한 단어 들려, 한 단어.
한 단어 한 단어.
두 단어 들리고, 많이 들리는 사람 세 단어 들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런 뭐 is 뭐 이런 거 뭐 not 뭐 해가지고 뒤에 거 다 들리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걸려야 문장 전체가 탁 들리잖아요. 복음도 마찬가지예요. 복음도 처음에는 무슨 소리야? 하나도 안 들리네. 이렇게 시작해요. 하나도 안 들리네. 그러다가 한 단어 딱 들려. 그러면 와, 이거 이야기했네 하면서 그거에 막 팍 빠져요. 좀 있다 보면 좀 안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왜 이렇지 하다가 그러다 보면 또 이쪽 단어가 탁 들려요. 그러면은 이게 또 두 개가 들리거든요. 야, 이게 다구나 했는데 또 살다 보면 또 안 돼. 그러면 세 번째 단어가 탁 들려요. 그렇게 이제 우리가 복음을 알아가는 거죠. 알아가는 건데, 그래서 교회 안에서 이렇게 교제를 하고 또 교통을 하고 또 이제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는 가운데서 성령께서 이제 내가 이런 거죠. <clears throat> 뭐 왈라꿀라가 보이십니까? 왈라꿀라? 네, 왈라꿀라가 뭔지 모르죠? 예. 여러분이 본 적이 없잖아요. 들은 적도 없잖아요. 그러면요, 안 들리고 안 보여요. 이게 뭐냐면은 계시거든요. 하나님의 세계는 하늘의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하늘의 것이니까 하늘의 것이 이게 100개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빛이 비출 때는 한 가지가 딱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99가지가 있는데 있다는 사실 자체를 모르죠. 왜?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음,
우리 땅에 있는 거야. 뭐 웬만한 거 다 봤죠.
음,
근데 하늘에 있는 거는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내가 모른다는 사실 자체를 몰라요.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복음을 이렇게 들을 때도 다 아는 게 아니고 들린 것만 내가 알고 보인 것만 보여요. 그래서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못 들은 것이 들리고 안 보인 것이 보여지고 그러면서 이제 점점 점점 이렇게 <clears throat> 확장되어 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같이 이렇게 교회 안에서 같이 듣고 같이 나눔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내가 이제 모르던 세계가 이제 이렇게 막 보여지고 들려지고 경험되고, 그 다음에 처음에는 이제 지식으로 들었던 것이 나중에 되면은 아, 이게 이 뜻이었어 하면서 이제 막 경험되죠. 그게 이제 간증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거죠. 우리가 코끼리를 보는데 어떤 사람은 코를 만지고, 어떤 사람은 귀를 만지고, 어떤 사람은 꼬리를 만지고, 어떤 사람은 다리를 만지고, 어떤 사람은 배를 만져요. 근데 각자가 나는 코끼리를 만졌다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이제 간증을 하게 되면은 그 다 모아야 코끼리 모습이, 전체 모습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죽고 예수가 산다, 이제 이 복음을 들었어요. 그건 다 알았느냐? 다 한 건 아니에요. 하나님에 대해서도 더 풍성하게 알아가야 되고, 또 예수님에 대해서도 예수님의 그 은혜의 넓이, 깊이, 높이, 길이를 알아가고, 또 성령에 대해서도 더 깊이 알아가고, 그렇게 할 때 계속 풍성해져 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말씀이 꼭 필요한 거죠. 그래서 말씀이 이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게 되면은 내가 전혀 보지 못한 세계들이 이제 보여져요. 보여지고, 그러면서 이제 점점 자유해지고 넓어지는 거죠. 근데 그냥 교리적으로 내가 복음을 듣고, 아, 예수 믿으면 천당 가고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간다. 이제 복음은 나는 다 알았다. 이제 실천편만 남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복음을 모르는 이제 아주 단편적인 증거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복음은 계속 알아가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